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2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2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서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21장 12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성전으로 향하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전을 방문하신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집이 된 이 성전이 사람의 욕심과 또 거래의 장소로 변질된 그러한 현실을 향해서 거룩한 분노를 드러내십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이 공생애 마지막 주간에 행하신 그러한 중요한 상징적인 행동입니다. 성전은 원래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곳이지만 종교적인 형식과 또 욕심으로 인해서 본래의 목적을 잃어버린 종교의 타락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교회와 또 성도의 신앙에도 깊은 도전을 주는 것이죠. 예배가 진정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의 예배와 나의 기도가 세상의 유익을 채우기 위한 것인가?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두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너희 마음이 참으로 내 아버지의 집이 되고 있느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우리 가운데 하시는 것입니다. 먼저 12절 말씀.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예수님은 성전에 들어가시자마자 매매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셨습니다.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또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뒤엎으십니다. 이 행동은 단순한 분노의 시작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회복하는 그러한 행위였습니다. 성전은 기도와 경배의 장소인데 당시 제사 제도를 보면은 외국인들이 많이 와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 바꾸는 환전상이 있었고 또 멀리서 제사 드리러 온 사람들을 위해서 그 가운데 제물로 드릴 비둘기 파는 또 그 제물로 드릴 동물들을 파는 그러한 사람들이 성전 안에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거룩한 분노로 타락한 종교의 구조를 다시 한번 뒤흔들고 계신 것입니다. 13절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예수님은 이사야 56장과 또 예레미야 7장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인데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전은 하나님과의 교제의 자리, 또 회개의 자리, 은혜의 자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것을 이익과 또 위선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이 회복되어야만 참된 예배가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오늘날 우리도 예배의 본질을 다시 한번 되돌아봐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것은 화려한 외적인 그러한 형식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과 또 정직한 영으로 주님 앞에 드리는 기도와 예배인 줄 믿습니다. 14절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성전이 정화된 후에 맹인과 다리 저는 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고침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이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이유는 단지 부패를 청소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곳이 다시 은혜의 장소로 회복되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전은 화려한 건물이 아니라 상처 입은 영혼들이 와서 치유받고 회복되는 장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보기 좋게 꾸며진 그러한 공간이 아니라 깨끗한 마음에 임하신다라는 진리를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십니다. 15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시고 또 어린아이들이 다윗의 자손 호산나라고 외치는 것을 보고 분노합니다. 그들은 종교적인 권위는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은 알아보지 못하는 그러한 영적인 맹인이었습니다. 아이들의 찬양은 순수한 믿음의 표현이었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시기와 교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의 그러한 겉모습의 경건보다는 아이들의 마음의 그러한 순수함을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16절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예수님은 시편 8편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에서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다. 하나님은 세상 지혜를 자랑하는 자가 아니라 겸손하고 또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을 신뢰하는 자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십니다. 신앙은 머리의 지식이 아니라 어린아이처럼 단순하고 또 진실하게 주님을 믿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17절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예수님은 그들을 떠나서 베다니로 가시고 또 그곳에서 밤을 보내십니다. 베다니는 마리아와 마르다 또 나사로가 있었던 그러한 동네였죠. 예수님께서는 자주 이 베다니라는 동네에 머무셨습니다. 그곳을 또 쉼과 기도의 장소 그리고 믿음의 교제의 자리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신 후에도 예수님은 늘 기도와 교제 속에서 다시 한번 재충전하셨습니다. 우리도 분주한 사역 후에는 하나님 안에서 또 쉼과 또 기도와 교제로 또 묵상으로 충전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 믿습니다. 18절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다음날 아침 예수님은 성으로 들어오시는 중에 시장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완전한 인성을 드러내는 그러한 장면이죠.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이 배고프시기도 하시고 피곤하시기도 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셨습니다. 구원자의 조건이 있죠. 완전한 하나님이셔야 하고 완전한 사람이셔야 한다. 완전한 인성을 또 사람이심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배고픔의 표현이 아니라 이후에 무화과 나무 사건을 통해서 영적인 교훈을 주시기 위한 그러한 암시입니다.
19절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예수님은 길가에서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십니다. 그러나 열매는 없습니다. 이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자 나무가 곧 마르게 됩니다. 무화과 나무는 형식만 있고 열매가 없는 이스라엘의 신앙을 상징하는 것이죠. 겉보기에는 율법으로 또 종교적인 것으로 또 무성해 보여도 그 안에는 알맹이가 없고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열매가 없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신앙은 생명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20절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제자들은 무화과 나무가 즉시 마른 것을 보고 놀랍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기적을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열매 없는 신앙의 결과를 경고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로만 믿는 그러한 신앙, 입만 무성한 그러한 신앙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순종과 사랑의 열매로 증명되는 그러한 믿음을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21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러한 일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초자연적인 능력을 강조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의 능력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내가 원하는 일을 성취하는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믿고 그분의 계획 가운데 순종하는 마음의 태도가 바로 믿음인 줄 믿습니다. 22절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약속의 핵심은 믿음과 기도의 일치입니다. 우리는 기도하지만 그것을 믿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하는 것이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 그것이 우리 가운데 실제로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참된 기도는 내 뜻을 하나님 앞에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내 삶에 받아들이는 과정이 참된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기도는 응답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1장 12절부터 22절까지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참된 예배와 믿음의 본질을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말씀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정화하시면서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어야 한다라고 선언하십니다. 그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울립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께서 처소 삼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처소된 우리는 반드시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또한 겉으로 보기에 화려한 그러한 신앙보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깨끗한 마음이 중요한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열매 없는 신앙의 위험을 경고하시면서 참된 믿음은 반드시 순종과 열매로 드러나야 한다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입만 무성한 그러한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또 참된 열매가 맺혀지는 그러한 신앙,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 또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제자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태복음 21장 말씀을 통하여서 참된 예배가 무엇인가, 또 참된 기도가 무엇인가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의 처소가 우리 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집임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순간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우리 입술 가운데 기도가 끊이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잎만 무성한 그러한 무화과 나무가 또 마르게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어떤 형식적인 겉모습에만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온전히 순종하며 또 믿음의 열매들이 우리 가운데 맺혀질 수 있도록, 성령의 열매들이 우리 가운데 맺혀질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깨닫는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소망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